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그 싸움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생긴 이래 대통령 후보가 권율 장군이 그 왜병을 물리친 그 3만 명을 물리친 곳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민관 성 세 부류가 성녀와 관군과 민간인 부녀자들이 싸운 곳이에요.
음.
그게 고양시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건너편이 김포입니다.
음, 네네네.
행주산성에서 보면 김포가 보여요. 검단 지역도 그쪽으로 보이는데 그 지역이 아주 전략적인 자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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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외국 세력으로부터 한국을 지킨다.
음,
이런 의미가 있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백마 타고 내가 나타나잖아요.
장군 복장, 예, 예.
예, 그러니까 다른 후보들은 대통령 되나 마나 여야 싸움만 하죠.
음,
국민들 생활은 아랑곳 없어요.
음,
그런데 나는 거기서 백마를 타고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시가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광야 264, 제수번호 264 광야에 나오는 264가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그 첫 소절부터 마지막 다섯 번째 소절이 마지막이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네, 네, 네. 네. 음,
그게 마지막이에요.
예, 예, 예.
그게 백마를 타고 내가 오는 이유가 이 한민족이 다시 일어난다는 뜻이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 광야라는 건 우리나라지요.
예, 예.
이 광야에서 목 놓아 전 국민이 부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먼저 돌아간 선조 영혼들이 부르는 거죠. 허경영이가 우리나라를 다시 세운다.
네, 네, 네.
이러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혹시 그 아실 테지만 저희 김포검단이 교통 때문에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 지역입니다.
겪고 있죠. 예, 예.
그래서 그 교통에 관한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하나 말씀드리면 교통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김포검단 시민에게 철도는 염원이자 희망입니다. 지난 4월에 GTX-D라는 게 발표를 했는데요. 김포에서 부천까지로 끊기는 그런 노선이 결정이 나서 저희가 그것 때문에 거센 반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노선으로 볼 때 김부선하고 김영선은 동일한 노선으로 사실 바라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김영선은 김포랑 용산을 가는 노선인데 후보님 관점에서 이러한 노선이 합리적인 것이라고 보시는지, 대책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렇죠. 그 노선은 문제가 있는 게 바로 검단으로 해서 서울로 들어가는 노선과 그 노선이 다시 부천으로 가서 오는 것은 그거는 병행으로 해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예, 병행.
하나는 그리 갔다 가고 하나는 직선으로 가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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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기차가 인천공항에서 출발할 때 그 표시가 있어야 돼요.
네. 음, 음, 음.
부천 경유, 직행, 검단에서 직행하는 거.
네, 네, 네.
그게 있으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노선을 별도로 앞으로 수정해야 돼요.
예, 예. 예.
검단을 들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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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라 앞으로 검단에서 한강 쪽으로 많이 앞으로 개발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인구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인구가 많아질. 그래서 그거는 무슨 노선이냐면 이런 노선이 될 수 있죠. 인천공항에서 그냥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여기 검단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노선이 여기가 부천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리 와서 이리 들려서 이리 가는 노선이 있고 여기서 바로 오는 노선이 있고 그럼 이제 여기서 출발할 때 부천을 경유한다.
네, 네. 음.
그럼 그 기차 따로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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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야 되고 예, 여기는 바로 그냥 강남으로 가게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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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노선과 이 노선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타는 데서부터 병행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 병행을 해야 된다.
병행해야 된다. 여기도 이 자체가 이 흑자 노선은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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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여기 쪽 가는 사람이 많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 부천 쪽으로 빼줬는데 여기는 또 1호선이 있어요.
음, 음.
전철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이걸 또 이쪽으로 빼줬는데 여기서 일로 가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예.
공항에서 일로 가는 사람이. 그래서 이게 이리 와서 이리 가는 사람이 있고 바로 가는 노선을 하나만 이것만 하나 나오면 되는 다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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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노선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렇게 되어버렸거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됐죠?
음, 네, 네, 네.
전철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놓아주면 돼요.
그게 저희가 염원하는 김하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김하선.
김포에서 하남까지 가는. 예,
하남까지. 이게 이제 하남까지 가는데 이 김포에서 검단에서 하남까지 가잖아.
예, 예, 예.
그러면 이 하남까지 가는 이 노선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보다 바로 가는 게 좋다.
음, 음, 예, 예,
김포 검단. 지금 이리 보시면 알지만은 이 우리의 철길은 여기 서울인데 기차가 이렇게 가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 이 순환 고속철도를 만들어요. 순환고속철도. 이 순환고속철도가 호남 쪽으로 쭉 올라오죠. 바닷가로. 그러니까 바닷가로만 다니는 철도입니다. 여기서만 내륙이죠. 바닷가로 와서 여기 올라오면 송도 다음에 여기 김포가 있어요. 있죠?
예, 예.
김포가 있는데 이 기차가 김포를 통과합니다.
그래서 서울로 갔다가 춘천으로 해서 속초로 강릉으로 해서 다시 돌아. 이거 순환하는 고속철도를 내가 대통령 공약이에요.
저희 김포가 보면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교통편이 굉장히 소외되고 열악하잖아요.
소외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뭘 생각하고 있냐면은 지금은 이 선이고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하냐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요. 이 외곽순환 고속도로 이렇게 해서 김포를 지나요. 고촌을. 고촌에 김포 톨게이트가 있어요. 아시죠?
예, 예.
이 고촌을 지나는데 실제 김포는 여기까지 김포예요. 되게 <laughs> 멀어요.
음, 음,
그렇잖아. 여기 말하면 여기는 김포공항이고 여기는 고촌이야.
예. 네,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고촌 산을 넘으면 김포야.
음,
그러면 한강이 이렇게 지나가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무슨지 알죠? 저는 여기가 아파트가 많아요. 김포.
네, 네.
아파트 단지가 있고 이 일대 고청이 여기가 체증이 심하다는 거 내가 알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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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나중에는 이 고속도로 말고 자 보세요. 순환 전철을 만든다니까. 순환 전철. 뭐 순환 전철. 그러니까 순환 전철과 직접으로 가는 거는 지금 현재 이 하남시까지 가는 게 있죠. 이렇게.
음,
그러면 어떤 식이냐면은 이쪽 강남권으로 가는 사람이 이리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이리 갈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이쪽은 이 영종도 쪽은 굉장히 강화도 쪽은 앞으로 복잡한 수도권으로 만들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여의도 쪽에서 수도권이 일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는 복잡한 교통망이 만들어지는데 신속하게 빠지게 해놨어요. 그래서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요거고 외곽순환 고속철도는 요겁니다. 전철은.
음,
그 외곽순환 고속 전철을 내가 오픈할 거기 때문에 전철이 전부 이렇게 외곽으로 퍼지기만 하지 이렇게 전철이 순환 전철이 없어요. 서울에. 그래서 이 전철을 만들 때 고촌이 들어가잖아요. 고촌이 김포가 들어가요.
음.
이건 고촌이고 고촌은 외곽순환도로에 걸리고 김포는 순환 고속 전철이 통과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 이제 김포 안에 여기 여러 개 있겠죠. 이렇게 된다. 상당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계획이 이미 이런 걸 다 만들어 둔 사람은 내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인이 이 일대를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반도를 이렇게 철도로서 외곽을 한 바퀴 도는 이런 계획을 세운 사람도 없습니다. 이 고속 전철 그림을 내가 그려놨기 때문에 이 고촌 사람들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김포 검단 쪽에서 좀 불평등한 인프라를 지금 현재 이런 걸 만든 그런 저기 개선하기 위해서 예.
김포검단은 우리가 정부에서 사실은 바다 쪽은 우리가 토지를 아껴야 되는데 쓰레기장이 산 쪽으로 들어가서 해야 돼요. 산 쪽으로. 굴을 뚫어가지고 대규모 저장 시설을 분리해가 저장해야 되는데 산 쪽으로 안 가고 검단 쪽으로 갔어요. 쓰레기장이, 쓰레기 매립장이.
예, 예, 예.
그거는 그쪽이 관광지입니다.
음,
강화도가. 그리고 민족의 성지라고 하는 자리예요. 거기를 가는데 쪽에다가 그 매립장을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피해를 받잖아요.
음.
응? 그러니까 거기는 집가도 안 올라가고 바람이 불면 쓰레기가 날리고 막 그런 지역 우범지대처럼 돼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공단으로 이제 썼어요. 그러니까 많은 땅을 아주 불모지화 해가지고 장기간 뭐 부천, 부평은 발전이 되는데 검단은 그냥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속히 이제 없애고 거기를 이제 녹지화하고 주택을 짓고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싹 그쪽은 외국인들이 앞으로 많이 통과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쪽이. 인천공항도 있고 하니까. 그 비행기에서 내려다봐도 검단 지역은 눈에 보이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환경이 완전 친환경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 쓰레기 매립장이 강원도 쪽으로 들어갑니다. 산악지대 쪽으로. 터널을 뚫어. 우리 그 8차선 고속도로 뚫잖아요. 대규모 굴착하면은 전부 차곡차곡 영구 보존해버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들어갈 거니까 산악에는 매립할 데가 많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쓰레기 매립을 그 김포검단이나 무슨 노천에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뭐 뒤적거리고 이런 것도 없어요. 분리 딱 해서 들어가면 안 나오죠. 영원히. 차단해버려요. 그래서 쓰레기가 날리거나 서울에 쓰레기 문제가 있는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주 과학적으로.
예.
저장고를 크게 만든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 검단 지역은 아주 이렇게 그림에 그려놨듯이 서울의 여기다 내가 뭐라죠? 서울의 중심이라고 해놨습니까?
예, 예.
보입니까?
예.
검단 지역을 제가 서울의 중심이라고 해놨죠.
음.
<laughs> 그러니까 서울의 중심이 그쪽으로 들어가니까 산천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예, 예. 음.
땅값이 거기는 엄청난 지역이 되는 거죠.
음.
물론 국가가 회수하니까 뭐 그런 건 별로 없겠지만.
예, 예.
그래서 이 지도는 오래된 지도입니다. 그때부터 이렇게 계획을 다 세워놨어요.
그래서 인천 방송에 나와서도 이야기하고 뭐 경인 방송에도 나가서 이야기하고 인천에 몇 번 출연해가지고 그 지역의 검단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예. 원래부터 저기 김포검단 지역에 대해서 관심이 원래 좀 많으셨죠?
많았습니다.
그 계기가 있으시다면은
예. 거기가 명당입니다. 내가 무슨 말이냐면은 한반도에서 아주 최고로 북한에 있는 강이 남쪽에서 올 때 검단을 향해서 다 내려옵니다.
명당자리라서. 예. 음,
전부 다. 산맥도 검단을 향해서 내려오잖아요.
음, 음,
여기가 서울의 중심이 돼요. 그러니까 그 애기봉 있는 데가 북한에서 오는 이 강들이 다 보여요.
음.
올라가면. 이렇게 풍수지리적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는 별로 없어요.
그러면 풍수지리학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 자연스럽게 그렇게 좀 각광받는 지역이 될 거라고 보시는 거죠?
검단이, 김포 검단이 그렇습니다.
앞으로.
예, 최고로 각광받는 지.
한 그 기간으로 만약에 따지자면 한 몇 년 후 정도가 될까요?
내가 대통령이 되면 10년 이내에 이제 개발이 뭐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죠.
음, 음,
이쪽 강변을 풀어버리니까. 지금 군인들이 지킵니다.
음, 네네네.
해병대들이. 여기를 싹 풀어서 고속도로를 놔요. 강변 고속도로 연장이 됩니다.
음,
그러면 얼마나 관광객들이 몰려오겠어요.
음,
예? 여기서는 북한을 바라보면서 낚시도 하고 다 여기 고기가 많을 거니까 좋잖아요.
예.
여기는 바닷물이 올라오거든.
음.
굉장히 좋은 데입니다. 이런 걸 미리 옛날에 만들어 놨다는 거, 내가 여러분들은 내가 얼마나 그쪽을 생각하고 있는지 알겠죠.
지금은 철책이 그 아직 그, 아, 네네네.
철책 없어집니다. 철책 없애고 고속도로를 그 강변 도로가 연결되죠. 그냥 철책이 필요 없습니다.
음, 네네네.
왜 남과 북은 이제 이 휴전선까지는 철책이 있겠지만은 판문점까지는 여기는 서로 강이 있기 때문에 굳이 철책이 필요 없습니다.
음, 음,
네, 후보님, 그러면 여기 우리 후보님께서 김포 검단을 위해 꼭 공약이 있다면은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외곽순환 고속, 아니, 외곽순환 전철. 수도권 외곽순환 전철이 아직 없어요.
네네.
그걸 만들 때 검단을, 김포와 검단을 지난다는 거. 부평은 가지 않습니다.
음,
검단을 지나서 강을 건넌다는 거.
음,
하나는 바로 강남으로 가고 하나는 강을 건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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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산으로 가죠. 순환하니까 교통 좋아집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어디로 지나냐면은 이 검단에서 이 검단 지역에서 이쪽으로 가면 이게 일산 쪽입니다. 여기로 강 건너면 여기 강 건너면 일산 쪽이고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음,
수도를 한 바퀴 도는 거죠, 서울.
음,
그래서 외곽순환 전철을 구상하고 있는 사람도 내고, 한반도 순환 고속 전철, 한반도 순환 고속 전철을 구상하고 있는 사람도 접니다.
음, 음,
그러니까 5호선이 연장도 되는 거죠.
네네네.
이런 것도 저한테 처음 들었죠.
아, 네.
이거는 영종도에다 내가 세계 연방정부의 저 주택, 이게 황제궁입니다.
음,
황제궁을 우리 한반도가 만드는 거죠. 여기는 영종도입니다.
음,
여기 마니산.
음.
그러니까 서해안 시대가 온다고 내가 항상 이야기하죠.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